네, 안녕하세요. 2020년 12월 13일 방송을 좀만 해볼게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먼저 이제 알루코가 어제 미국의 알루코가 상승을 했는데 빠졌죠. 그래서 누가 물어봤죠. 왜 빠졌나 했는데 이제 금전대여를 계열사 해줬죠. 그래갖고 이제 그 부분 때문에 미리 안 세력들이 이제 매도를 쳐서 갈 자리에서 못 가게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알루코에 대한 생각을 조금 깊이 해보자고요. 지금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들 있죠. 이 대표적인 이제 현대자동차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품 회사들 있죠. 그런데 이 현대자동차에 1차 벤더가 됐든 2차 벤더가 됐든 이렇게 납품하는 부품사들은 상황이 어떤가요? 예전부터. 그러니까 이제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먹고 살게는 해줄게. 먹고 살게는 해줄게. 다만 잉여금, 그러니까 남는 돈은 없어. 이런 그 경영 방침이죠. 그래서 이제 현대자동차의 옛날에도 제가 한번 쭉 조사해봤지만 3천만 원을 1년에 납품을 한다고 예상을 했을 때 부품을, 그러면 이제 순이익이 대체로 5억에서 마이너스 2, 3억, 한 이 정도의 그 순이익이 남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개인으로 따지면 저축을 못 하는 거죠. 잉여금이 없어요. 남지가 않아요. 그냥 월급 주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회사 돌아가고 이런 것만 맞춰준다는 거죠. 3천억을 벌면 최소한 원래 정상적으로는 한 최소 10% 정도, 부가세도 10%잖아요. 10% 정도의 마진은 남아요. 그럼 한 300억 정도. 근데 이제 거기서 좀 저기 하다 보면은 최소한 5% 정도는 아무리 못 남아도 남아서 한 150억 정도의 마진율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상식이죠. 물론 가게를 하는 데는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죠. 근데 이제 기업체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도 너무 마진율이 안 되는 거예요. 거의 1%나 되나? 1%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회사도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품 회사들은 경쟁력을 잃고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현대자동차에 납품하는 부품 회사들은 주가가 테마가 아니면 절대 오를 일이 없어요. 실적으로는 못 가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이 변화가 언제 오냐면 이제 글로벌 부품사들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 현대자동차만 바라보지 않고 기술력이 있는 회사들이 무슨 뭐 미국 자동차 회사나 독일 뭐 폭스바겐이나 뭐 그런 데 막 납품을 하죠. 그러면서 영업 이익률, 순이익률, 그러니까 하여튼 이익률이 많이 계산이 돼요. 이익률이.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마진을 많이 준다는 거죠. 이익률이 개선되면서 마진율이 높아지니까 이제 이 글로벌 부품사들이 주목을 받는 거죠. 그러면서 막 날아간 주식이 꽤 돼요. 제가 아는 주식도. 미국 전기차 회사 그 납품해갖고 날아간 주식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지금 알루코가 그러면 알루코도 역시 이제 그 알루미늄 그 배터리 백을 대면서 이제 글로벌 부품사가 되는 모양새죠. 그거를 이제 많이 이제 뭐 테슬라나 뭐 이런 쪽 아니면 독일 이런 회사 쪽에 납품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글로벌 부품사로다가 이제 부상을 하게 되는 거죠. 부상을 하면서 지금 시기가 turnaround 시기라 이거죠. 실적이나 모든 영업 환경이 개선되는 turnaround 시기다. 그래서 지금 하는데 알루코에 한번 재무를 한번 볼게요. 재무. 간단한 것만 봐요. 뭐 저는 재무를 깊이 있게 안 보기 때문에. 주식은 이렇게 계량적인 분석, 재무적인 분석으로만 해서 간다면 회계 공인회계사가 돈은 다 벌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가요. 재무적인 거는 또 오류가 많죠. 근데 이제 간단하게 보자고요. 보시면은 이 매출은 대체로 2017년부터 뭐 4천, 5천, 뭐 4천억 정도를 했어요. 올해도 비슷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순이익을 보자고요. 순이익률을 보면 계속 뭐 이러다가 이제 특히 작년 같은 경우 이제 적자를 기록했어요. 적자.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진 거죠. 그리고 보면 1%가 안 돼요. 1%가 안 돼요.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1%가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실한 거죠. 예. 그 수익 부분에서. 그런데 자, 2003년부터 보면 흑자가 났는데 9월 달에 보면 굉장히 많은 흑자를 났죠. 11억 정도 났죠. 네? 근데 이게 보면은 1250억에 11.5, 7.52억이면은 거의 10% 정도의 이익률이 좋아졌죠. 이게 알루미늄 그 배터리 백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예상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이 순이익률이 계속 올라가겠죠. 그래서 앞으로를 내다봤을 때, 특히 2001년을 내다봤을 때 이 회사는 주가가, 그러니까 순이익률이 엄청 올라간다는 거죠. 만약에 4천억 팔면은 10%면 400억이죠. 그럼 엄청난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한번 이렇게 레벨업이 될 거다, 주가가. 그래서 지금 이제 레벨업을 시키는 과정인데, 그래서 알루코의 주가는 계속 갈 건데, 지금 금전대여를 했죠, 계열사에. 그런데 재무가 현재까지는 안 좋잖아요. 안 좋은 회사. 재무가 이렇게 안 좋은 마이너스 적자를 기록하는 회사, 현재까지는. 물론 요번엔 좋겠죠. 이렇게 이런 회사에서 금전대여를 한다면 이건 주가에 부정적이겠죠. 주가에 당연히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요게 오늘 금요일 날 미리 알고 이렇게 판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미리 팔고, 월요일 날도 빠지죠. 월요일 날 빠지면 이렇게 빠지다가 종가쯤에 이렇게 누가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때 월요일 날 매수 타이밍이 나오지 않나 이거죠. 월요일 저점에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빠르면 화요일이나 수요일부터 뭔가 좀 급등을 할 수 있는, 악재는 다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악재 이제 선반영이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이때쯤에 매수 타이밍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여윳돈 있는 분들은 타이밍이 아마 월요일 오후나 아니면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이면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순이익이 증가되는 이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미리 올라가는 거죠. 미리 올라가는 거죠. 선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알루코는 요번에 이 악재, 단기 악재가 나옴으로써 매수 타이밍을 준 거예요. 이런 주식 많아요. 저번에 그 비대면 서비스 대표 주자인 회사도 그 파생으로 146억인가 얼마인가 그 파생이 나오면서 갈 자리에서 못 갔죠. 그래서 제가 3,000원대 추천했다가 되게 미안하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난 후에 지금 15,000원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3,000원대 차트를 좋게 만들었어요. 비대면의 뭐 대표 그 서비스하는 회사였죠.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그런데 이게 3,000원대 있다가 딱 가기 위해서 차트를 멋지게 만들었는데 파생으로 손실을 146억인지 뭐 140억인지 100 얼마를 했다고 그러면서 이 정도 벌지도 못하는 나라에서, 회사에서 이걸 했다고 그러니까 폭락했다가 한 하루 이틀 있다가 그 다음부터 랠리돼서 15,000원까지 갔어요. 15,000원. 그러니까 악재는 주식을 하면서 악재가 나오면 악재가 반영되는 걸 보고 악재는 뭐다?
매수 타이밍이다. 좋은 주식은 매수 타이밍이다. 이해하시겠어요? 악재는 매수 타이밍이다. 알루코는 월요일 저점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화요일 날 이때부터 매수를 하시면 확실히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루코에 대해서 한번 썰을 풀어봤어요. 그리고 현대자동차 계열사는 그 글로벌 부품사가 되는 회사들을 주목해야 돼요. 그런 회사들이 있으면 영업이익률이 확 좋아지면서 급등을 합니다. 센트럴 모터스인가? 예, 그것도 그렇죠. 예, 테슬라 납품하면서 글로벌 부품사가 되면서 왜 알루코를 갑자기 주위에서 여기저기서 추천하냐? 저런 재무적인 비밀이 숨어져 있던 겁니다. 그것까지 오픈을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저 역시도 오픈을 해드린 겁니다. 악재는 매수 기회다. 어디다 적어두세요. 머릿속에 박아두십시오. 이렇게 마감을 짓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포인트는 악재는 매수 기회다. 그거는 가는 주식입니다. 꼭. 그러니까 뭔가 주식이 레벨업이 될 주식은 악재가 발생하면 매수 기회다. 이걸 머리에 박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